백오십삼 키작녀로 살면 좋은 점! 키가 작아서 생기는 불편한 점도 있지만 장점도 있다. 아, 벌써 잘 시간이네. 침대에 누워야겠다. 아, 포근해. 키가 작으면 이렇게 세로로 이불 덮을 수도 있고 가로로 덮을 수도 있지. 아무런 상관도 없지롱. 돌려도 돌려도 발이 튀어나오지 않아. 귀신이 절대 못 잡아가지. 어? 저게 뭐지? 어, 뭐야. 머리 조심? <laughs> 이런 건 조심할 필요 없지롱. 어차피 안다. 안녕하세요.
어머, 귀여운 학생이네. 중학생인가?
네. 안녕하세요.
어머, 귀여운 학생이네. 중학생인가?
아니요, 성인이요. 아, 안녕하세요.
어머, 귀여운 학생이네. 중학생.
아니에요.
어려 보이는 건 대체로 좋지만 어려 보여서 무시하는 사람도 종종 있긴 하다.
침대가 너무 커서 발밑에 아무거나 놔도 돼.
키작녀에게는 침대 발밑도 수납 공간.
어차피 발이 안 닿아서 안전해.
야, 너 너무 귀여워.
<laughs> 고마워. 키가 작아서 그런가?
아니야, 너는 그냥 귀여워. 존재 자체가 귀여워.
아, 나 근데 그렇게 귀여운 성격은 아닌데?
뭐? 네가 안 귀여우면 누가 귀여워? 너무 귀여워.
<laughs> 아, 고마워.
그래도 어찌됐든 귀엽게 봐주는 건 늘 좋긴 하다.